안녕하세요, 킹코입니다. 오늘은 그 커브볼 던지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잡는 거보다는 어떻게 던지는지 설명 먼저 드리겠어요. 보다시피 볼을 클릭을 했을 때 이게 색깔이 빨간색일수록 잡기가 힘들다는 거고요. 이 크기 있죠? 흰색 크기에 따라서 얼마나 얘가 멀리 있는지 측정할 수 있습니다. 포켓몬이 멀리 있을수록 이 흰색 원이 작죠. 이 정도면 꽤 큰 겁니다. 그러니까 피지가 99가 요 정도 있죠. 그리고 그 뿔충이라는 애는 요 정도 있고 다 앞에요. 99가 요 정도 있고요. 얘는 그 베네낫이라고 한국말로는 뭔지 모르겠는데 그 보라색 그 나방되기 전에 보라색 그 벌레 있습니다. 동그란 애, 개 정도의 거리입니다. 그리고 박쥐랑 드래그나 이런 애들은 박쥐는 요 정도에 있습니다. 왜냐면 멀리 있는 데다가 날기 때문에 올라가 있죠. 그리고 드래고나이트는 더 위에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선을 보시면 이 정도, 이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이렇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 정도면 그 99 잡을 때는 요 정도니까 45도 이렇게 돌려서 딱 요 정도에서 끝나시면 되는데 얘는 좀 멀리 있으니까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기까지 올리시면 돼요. 베리랑 이걸 잡을 때는 색깔이 이렇게 빨간색이니까요. 솔직히 말해서 잡고 싶으면 저는 베리랑 울트라나 베리나 그레이트볼을 쓰겠죠. 근데 지금은 보여드리는 거니까 쓰지 않겠습니다. 먼저 누르시고요. 이 칼라가 줄어들 때, 지금 제일 높을 때는 나이스고요. 그레이트이고 이제 excellent죠. 이제 그 안에 들어가서 그 소리, 그 nice, excellent, great라는 게 나와야지 그 확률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안에 넣어야죠. 안에 그 색깔 있는 동그라미 넣어야 돼요. 자, <clears throat> 그 한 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손으로 해도 되지만 한 손 했을 때 실패할 경우가 많으니까 두 손으로 합니다. 이렇게 두 손이죠. 저는 손가락 이렇게 한 손을 잡고 한 손으로, 왜냐면 조금 더 멀리 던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자유롭게. 한 손으로 하면 여기밖에 못 올라가는데 엄지가, 두 손은 많이 올라갈 수가 있죠. 그래서 멀리 던지고 싶을 땐 두 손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던질 때 제가 이렇게 던진다고 그랬었죠. 한 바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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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죠. 근데 이게 불편하신 분들은 이거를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계속 돌고 있다가 타이밍을 쫙 보고 있다가 제가 점프 뛰거나 공격을 안 할 때 이렇게 딱 하시면 됩니다. <coughs> 지금 손가락이 올라가서 딱 넣은 자리를 생각해서 여기서 뛰어도 되지만 화면을 그냥 나가도 됩니다. <coughs> 일부러 빨간 볼 던진 거 예, 뛰쳐나와서 또 한 번 던질 수 있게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계속을 하면 손이 기억한다는 거죠. 그거를 좀 잊어먹을, 그러니까 몸에 익히기 위해서는 한 번 딱 하는 간단한 동작이 몸이 더 익숙하기 쉬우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러고 있다가 이렇게 던집니다. 다시요. 맞았는데 얘가 이번엔 공격을 한 거죠. 딱 그래 다음에 그래서 자 보다시피 여기까지 가죠. 그 포켓몬 위치에서 살짝 밑에 그 포즈를 해보시던지 하시면 그 손 위치를 아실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으면은 여기서 보통 구구 던지는 것처럼 이렇게 하면은 얘가 볼이 요 앞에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맞지가 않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올려버리면 넘어가고요. 그러니까 딱 그래서 이 정도, 정확하게는 저도 감으로 하는 거라서 이렇게 머리로 생각한 게 아니라 몸이 하는 거라서 정확하게는 여기까지밖에 설명 못 드리겠네요. 이렇게. <clears throat> 계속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중요한 게 있습니다. 포켓몬이 한번 볼에서 들어가 이렇게 잡으려는데 구궁구궁 움직이다 뛰쳐나오면 포켓몬이 뒤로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더 뒤로 던지셔야 돼요. 근데 어떨 때는 이게 박쥐 같은 경우에는 너무 먼데 거기에 또 나오면 또 멀리 가서 힘들면 이 AR을 눌렀다가 다시 이게 지금 자동차 아닌데 이게 보다시피 주차해 놓고 있습니다. 주차장이에요. 운전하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 보면 주차죠. 주차해 놨죠. P라고 써 있죠. 여기요. 자, 주차 중입니다. 이거 찍는다고 잠깐 섰습니다. 예, 주차장에 파킹하고 하는 겁니다. 주차해 놓고. 예, AR을 눌렀다가 다시 누르시면 원래 자리로 돌아온다고 생각하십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있었던 자리. 얘가 빡에 나오면 뒤로 빠지는데 AR 눌렀다가 끄면 다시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멀리 있는 거 귀찮다 이렇게 하면은 배터리도 많이 먹고 시간도 오래 걸리지만 이게 이게 너무 힘들다, 이건 놓치기 싫다는 거는 그렇게 해서 잡으시면 됩니다. 잡았네요. 그러니까 확률이고 뭐고 상관이 없습니다. 이게 운도 많이 따라줘요. 그레이스를 던져서 50 익스피리언스 받았죠. 커브볼 던져서 10이고요. 예, 이상 Ginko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